매일 아침 당신은 몇 개의 독성 알약을 삼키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침 식탁 위에 놓인 알록달록한 캡슐들은 사실 시한폭탄과도 같아 수백만 명의 건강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노인 건강 분야에서 일해온 빌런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건이 겉보기에 무해한 약이 불러온 비극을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피해야 할 달콤한 독 5가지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모든 경고는 철저한 과학적 연구와 수많은 실제 임상 사례를 기반으로 합니다. 저를 따라오신다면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목숨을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건강보조제의 유행은 이토록 심각할까요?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정교한 세뇌 캠페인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TV, 인터넷, 홈쇼핑을 켤 때마다 7일 만에 혈액 청소, 한 번에 노화 멈추기, 30일 만에 초인이 되기 같은 독성 메시지가 우리의 뇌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이러한 정신적 중독의 약속은 특히 중장년층과 노인들에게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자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고 독립적으로 건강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냉정한 진실은 이들 중 70% 이상이 값비싼 쓰레기에 불과하며 일부는 우리의 장기를 파괴하는 침묵의 살인자라는 사실입니다. 2012년 뇌과학 저널에 발표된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대규모 연구 분석은 충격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수십만 명을 대상으로 한 27개의 종합비타민 연구를 검토한 결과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제는 사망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진실은 거대한 산업계의 마케팅 전략에 의해 가려져 왔습니다. 인간의 친절함이 기업의 탐욕과 충돌하면 누구든 악랄한 포식자의 먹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건강보조제를 공개하겠습니다. 각각은 치명적입니다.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은 잘못된 믿음이 어떻게 인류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알약들은 주름을 없애고 노화를 늦추며 암세포를 죽인다는 화려한 홍보 아래 슈퍼 항산화제로 선전되어 왔습니다. 수백만 명이 지름길을 찾은 듯이 그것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였죠. 그러나 그 화려한 약속 뒤에는 현대의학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환상이 숨어 있었습니다. 논리는 단순했습니다. 유해한 활성산소가 암과 심장병을 일으킨다면 항산화제를 많이 먹으면 예방할 수 있다는 믿음. 이 단순한 착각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산업을 키워냈습니다. 그러나 1990년대 중반 대규모 과학 연구들이 잇따라 발표되면서 그 치명적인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핀란드에서 2만 9천 명의 남성 훈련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알파토코페롤 베타카로틴 암 예방 연구는 의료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베타카로틴을 복용한 사람들은 위약을 먹은 사람들보다 폐암 발생률이 18% 높았고 전체 사망률도 8% 더 높았습니다. 즉, 암을 막아준다고 믿었던 약이 오히려 암을 촉진한 것입니다. 비타민 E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연구 결과 고용량 비타민 E는 출혈성 뇌졸중 위험을 무려 50% 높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뇌혈관을 약한 전선처럼 만들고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시한폭탄으로 바꿔놓은 셈입니다. 저는 그 참혹한 결과를 직접 환자들에게서 보았습니다. 김모, 71세 어르신은 친구의 권유로 매일 고용량 베타카로틴을 복용하다가 3년 뒤 말기 폐암 판정을 받고 제 진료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모, 73세 어르신은 매일 비타민 E를 챙겨 먹었지만 결국 출혈성 뇌졸중으로 쓰러져 혼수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과도한 보충제가 사람들을 배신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소량의 천연 비타민 E는 세포막 보호와 면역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며 당근, 시금치, 호박 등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안전하고 유익한 비타민 A 전구체입니다. 그러나 이를 추출해 알약으로 대량 섭취하면 인체가 진화해온 균형이 무너집니다. 음식 속에서 조화를 이루던 영양소들이 알약 속에서는 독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대한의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김치, 녹차, 해초와 같은 천연식품은 고용량 합성 캡슐이 야기하는 위험 없이 신체의 자체 방어 시스템을 지원하는 형태로 항산화제를 제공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양한 채소, 제철 과일, 견과류, 씨앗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은 알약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항산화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더해질 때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는 보충제가 나쁜 습관을 상쇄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흡연자들은 베타카로틴을 먹으면 담배 독소를 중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연구는 오히려 폐암 위험이 더 높아진다고 보여줍니다. 이는 약에만 의존하는 지름길 사고방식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아이러니입니다. 제가 늘 환자들에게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 약국은 식탁 위에 있다. 플라스틱 병에 담긴 캡슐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나누는 신선하고 다채로운 식사가 우리를 지켜주는 진짜 보약입니다. 과학이 이미 말해주고 있습니다. 건강의 진정한 보물은 합성 지름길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우리를 지켜온 살아있는 음식 속에 있습니다.
제가 반드시 경고해야 할 가장 무서운 의학적 역설 중 하나가 바로 칼슘 보충제입니다. 겉으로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기적의 약처럼 홍보되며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이나 노인들에게 권장됩니다. 하지만 그 무해해 보이는 껍질 속에서 합성 칼슘은 신장을 조용히 공격하는 양날의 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한 72세 여성 환자의 얼굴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광고와 주변 권유를 철저히 믿고 매일 2500mg의 칼슘을 3년 동안 복용했습니다. 뼈가 강철처럼 단단해질 것이라 확신했죠. 그러나 어느 날 밤 갑작스러운 고열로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의 혈관은 오래된 수도관처럼 칼슘 침착으로 막혀 있었습니다. 뼈를 튼튼히 만들겠다는 의도가 오히려 심장을 콘크리트화 시킨 것입니다. 이는 결코 드문 사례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반복되는 비극입니다. 국제 연구들은 이 무서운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대량의 칼슘을 보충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러나 이 칼슘은 뼈로 가지 않고 혈관에 쌓여 플라크를 형성합니다. 결과적으로 뼈는 여전히 약한 반면 혈관은 돌처럼 굳어집니다. 뉴질랜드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는 칼슘 보충제를 복용한 여성의 심근경색 위험이 31%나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버드 연구에서는 고칼슘 복용 노인의 동맥경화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매년 수천 명의 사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위험은 심혈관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저는 76세 민 모 씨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그는 4년간 매일 칼슘제를 3알씩 복용했지만 결국 완두콩 크기의 신장결석으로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허리 통증, 혈뇨, 응급실 입원. 그의 신장은 매일 쏟아져 들어오는 칼슘을 감당하지 못하고 심각하게 약화되었습니다. 자연식품의 칼슘과 합성 보충제의 차이는 흡수 방식에 있습니다. 음식 속 칼슘은 서서히 흡수되어 몸이 자연스럽게 조절하고 남는 양은 쉽게 배출됩니다. 반면 보충제는 몇 시간 만에 혈액을 범람시키는 급류와 같아 몸이 적응하기도 전에 불필요한 곳에 달라붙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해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안전한 식품에서 칼슘을 얻는 것입니다. 멸치 한 줌은 알약 두 알에 맞먹는 칼슘을 제공합니다. 두부 한 모는 보충제 세 알보다 더 풍부한 칼슘과 단백질, 필수 미네랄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짙은 녹색 채소는 칼슘뿐 아니라 칼슘을 뼈에 붙여주는 비타민 K까지 제공합니다. 요구르트와 신선한 우유는 우리 몸의 가장 친화적인 칼슘 공급원입니다. 그러나 칼슘은 비타민 D 없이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안타깝게도 한국영양학회 조사에 따르면 국내 노인의 70% 이상이 비타민 D 부족 상태이며 이는 햇볕 노출이 부족한 생활 습관과 관련이 깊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서 15에서 20분만 걸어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 D를 충분히 합성할 수 있습니다. 무료이면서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운동 역시 뼈를 위한 최고의 비타민입니다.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 근력 운동은 세포 성장을 자극해 뼈를 강화합니다. 대한골다공증학회 역시 운동과 균형 잡힌 영양이 병행될 때 가장 효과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대한골대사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도 자연식품 햇볕 운동을 통한 칼슘 보충이 골절 위험은 줄이면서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은 늘리지 않는다고 보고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하는 가장 흔한 착각은 칼슘은 많을수록 좋다 또는 운동과 식단을 대신해 알약으로 보충할 수 있다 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는 위험한 환상입니다. 칼슘은 세 가지 기둥 자연식품, 햇빛, 운동이 함께할 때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합니다. 저는 늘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수백만 원을 칼슘 알약에 쓰지 말고 좋은 러닝화를 한 켤레 사세요. 그 신발이 진짜 건강을 가져다 주지만 합성 칼슘은 신장병과 신장결석으로 가는 티켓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삶과 죽음을 가르는 열쇠는 균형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과잉이면 신장이 굳습니다. 이 사실을 이해한다면 건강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년 동안 은행잎 추출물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건강보조제 중 하나였습니다. 광고는 늘 이렇게 속삭입니다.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치매 예방에 탁월합니다. 뇌혈류를 늘려 사고력이 향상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큰 두려움은 기억을 잃는 것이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환상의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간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서울의 한 병원에서 저는 매일처럼 건강보조제가 가득 든 비닐봉지를 들고 오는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그중 가장 자랑스럽게 꺼내는 것이 바로 은행잎 추출물 병입니다. 많은 분들이 확신에 차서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거 먹으면 절대 정신이 흐려지지 않는다네요. 그러나 의사로서 저는 냉정한 진실을 알려드려야 합니다. 은행잎 추출물의 효과는 과장되었고 잠재적 위험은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전 일부 초기 연구에서는 은행잎이 기억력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시사했지만 이후 더 크고 장기적이며 엄격한 임상시험들이 진행되면서 결과는 달라졌습니다. 대부분의 연구는 효과가 미미하거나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밝혔고 어떤 연구는 전혀 효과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뉴잉글랜드 저널 오브 메디신과 JAMA 같은 세계적 의학 저널들은 이미 명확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이 치매 예방이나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강력한 과학적 근거는 없다.
더 심각한 문제는 효과 부족이 아니라 숨겨진 위험성입니다. 은행잎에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 혈액을 묽게 만들고 자연적인 혈액 응고 기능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저용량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환자는 심각한 출혈 위험에 노출됩니다. 저는 박재성 씨, 74세의 사례를 잘 기억합니다. 그는 은행잎을 2년간 꾸준히 복용하다가 남산공원에서 넘어졌습니다. 머리에 난 작은 상처는 가벼워 보였지만 출혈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뇌출혈 진단을 받고 수시간에 걸친 대수술을 받아야 했고 회복에는 6개월이 걸렸습니다. 진실은 명확합니다. 치매는 단일 약이나 보충제로 예방할 수 없습니다. 은행잎에 맹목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무익할 뿐 아니라 기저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노인들에게는 치명적인 위험을 안길 수 있습니다. 대한신경학회 또한 은행잎 추출물이 알츠하이머 예방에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뇌출혈과 혈액응고 장애의 위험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뇌를 지키는 진짜 방법은 무엇일까요? 해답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생활습관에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매일 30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뇌를 꾸준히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뇌 역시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책 읽기, 외국어 공부, 체스나 퍼즐, 악기 배우기 등은 신경망의 유연성을 지켜줍니다. 사회적 관계의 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외로움은 뇌의 독이며 대화 교류 공동체 참여는 강력한 영양제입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사회생활이 활발한 노인은 치매 위험이 최대 40% 낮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식단 역시 핵심입니다. 채소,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식단, 지중해식 식단과 유사한 방식은 뇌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정제당과 가공식품은 신경퇴행을 촉진하는 침묵의 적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오랫동안 치매를 막아주는 황금 방패처럼 홍보되었지만 우리의 뇌는 훨씬 더 탄탄한 기초를 필요로 합니다. 운동, 학습, 사회적 관계, 건강한 식단, 이 네 가지가야말로 기억을 지키고 노년의 정신을 맑게 유지하는 지속 가능한 길입니다. 제가 네 번째로 경고해야 할 살인자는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광고에서는 노년층을 위한 장수의 묘약처럼 포장되지만 실제로는 수백만 명의 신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원래 단백질 파우더는 젊고 건강한 운동인들을 위한 보조도구였으나 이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근감소증을 예방하겠다는 마음으로 단백질은 많을수록 좋다는 믿음을 따라 남용하고 있습니다. TV와 소셜미디어가 이를 부추기면서 위험한 결과를 모른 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백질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별표 별표 과유불급 별표 별표의 사고방식과 산업화된
파우더의 과다 사용에서 비롯됩니다. 단백질이 지나치게 많으면 콩팥의 여과 단위인 네프론에 부담을 주어 사구체 과여과를 일으키고 시간이 지나면서 손상을 초래합니다. 여러 연구와 분석에서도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손상 위험을 높이고 관리하지 않으면 만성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안타까운 순간들을 직접 보았습니다. 매일 몇 스쿱씩 단백질 파우더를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이 몇 달 만에 극심한 피로, 메스꺼움, 식욕 부진을 겪다가 결국 진행성 신부전 진단을 받는 사례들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경미한 신부전 같은 시한폭탄들 이미 지닌 분들에게 단백질 증량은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산염기 균형과 노폐물 배설을 담당하는 콩팥은 과잉 단백질 대사로 발생하는 질소를 처리하느라 과부하에 빠지고 결국 장기적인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문제는 산업형 단백질 파우더의 품질과 안전성입니다. 다수의 국제시험 보고서에 따르면 시중 제품 중 상당수가 납, 카드뮴, 수은, 비소 같은 중금속을 안전기준 이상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식물성 제품이나 초콜릿향 제품에서 더 많이 발견됩니다. 이런 물질들은 체내에 서서히 축적되어 신장과 신경계를 손상시키고 장기적으로 암 위험까지 높입니다. 그렇다면 노년층은 어떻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단백질을 보충해야 할까요? 우선 신선하고 소화가 잘 되는 자연식품을 우선해야 합니다. 계란, 생선, 두부, 콩류, 살코기, 통곡물은 필수 아미노산과 더불어 비타민, 미네랄, 보호 성분까지 함께 제공하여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단백질 보충은 반드시 가벼운 근력 운동과 병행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아미노산이 근육 합성에 효과적으로 사용되어 굳이 파우더의 용량을 무리하게 늘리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단백질 파우더를 사용하기로 했다면 다음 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시작 전 의사의 진단을 통한 신장 기능 확인, 기능 저하가 있다면 전문가의 지시 없이 임의로 증량하지 말 것. 오품질이 검증된 제품 선택, 독립시험기관의 분석서 COA를 확인하고 중금속 불순물 검사를 거친 브랜드를 우선할 것. 파우더를 식단의 대체물이 아닌 보완제로 사용할 것. 하루 필요량을 1회 20에서 30g 등 개인 상황에 맞게 분할 섭취하고 한 번에 과량을 섭취하지 말 것. 단백질 보충은 반드시 저항성 운동, 충분한 비타민 D, 항산화 식품과 함께 병행해야 지속적이고 안전한 근육 유지가 가능함. 위험을 증가시키는 일반적인 실수에는 온라인 조언을 따르거나 젊은 운동선수의 복용량을 모방하거나 단백질 파우더면 충분하다는 광고를 믿는 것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층은 젊은 선수들과 필요 총량도 분배 방식도 다릅니다. 핵심은 충분하지만 과하지 않게 하루에 고르게 적절한 활동과 함께입니다. 또한 일부 제품에는 첨가물, 인공감미료, 충전재가 들어있어 소화장애, 약물 상호작용, 장기적 독성 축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튼튼한 근육은 값싼 고용량 파우더가 아니라 식탁에서의 균형 잡힌 식사, 운동, 그리고 올바른 의학적 관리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원칙을 이해한다면 노년층은 근육과 심장을 동시에 보호하면서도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종합 비타민은 마치 한 알의 완전 건강을 담은 만능 패키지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상자와 화려한 이름을 단 알약들은 하루 한 알로 완벽한 균형 달성지라는 기적 같은 메시지로 홍보됩니다. 사람들은 그 간편함에 현혹되어 매일 아침 작은 알약 몇 개를 삼키며 현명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편리함은 사실 보충제 산업이 만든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실제로 종합 비타민에는 우리 몸에 필요 없는 성분, 중복된 성분, 심지어 원산지가 불분명한 추출물까지 복잡하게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간, 신장, 소화기관에 들어가면 몸은 화학적 폭풍에 휘말리게 됩니다. 진료 현장에서 저는 이러한 종합 비타민 열풍의 희생자들을 여러 차례 목격해왔습니다. 박모, 73세 여사는 이미 고혈압과 당뇨를 치료하기 위해 처방약을 복용 중이었습니다. 건강을 더 개선하고자 은행잎 추출물, 고용량 오메가-3, 농축 마늘이 포함된 종합 비타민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나 이 성분들은 모두 강력한 혈액 희석제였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단순한 잇몸 출혈조차 멈추지 않아 치과 시술이 응급수술로 번지게 된 것입니다. 이는 종합 비타민과 기존 약물 간의 상호작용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범하는 가장 큰 착각은 별표 별표 종합 비타민을 먹으면 영양소가 절대 부족하지 않다 별표 별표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은 그저 원하는 만큼 붓고 채울 수 있는 용기가 아닙니다. 비타민 A는 과다하면 간독성을, 비타민 E는 출혈 위험을, 철분은 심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한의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종합 비타민을 꾸준히 복용한다고 해서 사망률이 낮아지거나 만성질환이 예방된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오히려 장기간 고용량 섭취는 간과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영양소는 본래 자연식품을 통해 흡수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살코기, 유제품으로 구성된 식단은 언제나 완벽한 천연 종합 비타민입니다. 만약 실제 결핍이 있다면 의학적 근거와 전문의의 감독하에 보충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폐경기 여성에게는 칼슘과 비타민 D, 채식을 하는 이들에게는 비타민 B12, 채소 섭취가 적은 사람에게는 비타민 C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개인별 특수 상황일 뿐 무의미하게 매일 알약 한 움큼을 삼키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국내 노인병 전문의들 또한 보충제 복용 전 검사와 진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이나 철결핍성 빈혈처럼 명확한 결핍이 있을 때만 보충제를 쓰고 반드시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며 용량을 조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양소가 많을수록 건강하다는 믿음은 위험한 환상이며 이는 몸을 기업의 이윤을 위한 실험실로 내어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모든 몸은 서로 다른 개별성을 지니며 필요와 특성이 다릅니다. 가장 안전한 길은 개인별 맞춤 영양관리입니다. 필요한 경우, 필요한 만큼 적절한 시기에 보충하는 것, 모든 것을 한 알에 담겠다는 원스톱 솔루션은 단순한 상업적 속임수일 뿐입니다. 경계심을 갖고 몸을 지키십시오. 건강은 알약 속에 포장된 것이 아니라 매일의 균형 잡힌 식사, 꾸준한 운동, 과학적 관리 속에서 길어집니다. 질병 예방은 값비싼 보충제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햇살 속 한 걸음, 영양 가득한 한 끼 식사, 사랑하는 이들과의 따뜻한 대화, 그리고 배움의 즐거움 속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침묵의 살인자는 건강의 해답이 아니라 건강으로 가장한 위험한 덫일 뿐입니다. 경계하십시오. 자연식으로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햇볕을 즐기고 마음의 웃음을 가득 채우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어떤 기업도 팔 수 없는 진짜 장수의 묘역입니다. 만약 불필요한 보충제를 끊고 죽음을 피했다면, 혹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생활 습관을 발견했다면, 그 경험은 잘못된 광고 속에서 길을 잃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고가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를 유해한 제품에서 구해내는 구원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